하늘.
우와. 와우. 큰 비행기가 있어요. 오, 큰 비행기가 있어요. 우와. 와, 여기 신기한 거 되게 많다. 우와. 로켓. 우와. 우와. 로켓. 대단하다.
윤성아, 엄마 봐봐.
음.
윤성아, 엄마 한번 봐봐.
예.
우와, 한 번만 더. 하나, 윤성아, 한 번 더. 윤성아, 한 번만 더 엄마 봐줄래? 하나, 둘, 셋.
<laughs>
엄마 여기.
야우. 오. 재미, 꾹, 꾹, 꾹 눌러주세요. 그렇죠. 우와. 우와. 아빠가 한번 눌러줄까요? 자, 보세요. 어, 저기까지는 안 가네? 저 옆에 거 한번 해볼까? 그래. 꾹! <laughs> 많이 안 올라가네? 우와. 여기는 우주센터인가 봐요.
여기 사람이 있다. 여기 아저씨 사람이 있고.
어, 여기도 사람 있어요, 여기도. 우와.
엄마가 안아줄까? 응. 보이지? 만져볼래. 아니야, 만질 순 없어. 왜? 만지면.
같이 가요. 민성아, 같이 가요. <laughs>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우와. 우와. 민성아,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여긴 달인가 봐요. 우와. 우와. 달, 달나라인가 봐, 여기는. 민성아, 여기. 우와. 달나라인가 봐요. 그쵸?
우와, 여긴 달나라인가 봐. 달나라에 우주선들이 와서 일하고 있대. 어, 저 바퀴 돌아가네.
우와.
소전으로 바퀴.
자, 신기한 거 있어? 가볼까? 우와, 조심하세요. 오! 우와! 오! 저건 뭐지?
아, 저거 뭐지?
우와, 신기하다, 여기. 저긴 뭘까요? 어, 저, 저거는 우주선 아닌가 봐요. 우주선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올라가는 계단도 있네.
요거는 우주선 조종실인가 봐요, 이쪽은. 가봐, 가봐. 가서 봐봐요.
우와, 이건 우주선 조종실인가 봐요.
가볼래.
어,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네. 근데 저쪽, 저 안은 들어갈 수 있어. 저 내려가 보자. 저쪽으로 가보자.
어디요?
내려가 봐요. 응. 응. <laughs> 신기한 거 많아. <laughs> 쓰리디.
시작한대.
그래.
가보자. 영화 보러 가보자.
우리 영화 보러 먼저 가볼까?
기다려야 돼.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오.
윤성아, 더 앞으로 내밀어. 더, 더, 더. 그렇지?
우와.
더, 더, 더. 고개를 더 위로, 위로. 옳지? <laughs> 최고.
옳지, 옳지, 최고.